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 한국어학교장 명정수입니다. 저희 밴쿠버 한국어학교가 1973년에 개교하여 올해로 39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교로 성장하였습니다. 이 땅에서 나고 자라나는 우리 한인 2세들에게 한국말을 올바르게 교육시켜 이곳 복합문화 사회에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한국의 자랑스러운 얼과 정신문화를 심어주는 정체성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오른발 내리고 여자친구들 손 옆으로, 남자친구들 인사. 여자친구는 어떻게 차려. 오른발 내리고 남자친구들 멋있게 오른손 들어.
현재 저희 학교는 밴쿠버, 서리, 코키틀람 지역의 세 학교에서 400여 명의 학생들이 한국어 수업을 하고 있고 30여 명의 교사진, 학부모님 그리고 이사님들이 일치 단결하여 학교 발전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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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칼 만지면 안 되고. 한글 학교에서 그 교과서에만 나오지 않는 그림을 그리면서 아이들이 뭐 색깔 이름도 더 많이 배울 수 있고 또 그림을 그리면서 그 교과서 나오지 않는 단어라든지 표현이라든지 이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한글을 더 자유스럽게 하고 또 단어 어휘도 많이 늘리고 또 그러면서 재미도 있고 뭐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저는 태권도를 우리나라 태권도가 국기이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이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우리 어린 아이들한테 태권도가 우리 종주국의 면모를 또 가르쳐주고 또 태권도를 통해서 심신과 우리 혼이 담긴 태권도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 동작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 동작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I think it's great that they can play with the other kids, get to learn their culture and their background, and really have a lot of fun. It's really good. I enjoy the school.
너무너무 좋아요. 예, 한국말 같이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laughs> 되게 좋아하고, 예, 열심히 하고 그러죠.
우리 밴쿠버에는 한글 학교라는 이름으로 지금 밴쿠버 한글 학교가 있고.
저는 엄마를 사랑해요. 우리 아빠는 캐나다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일은 컴퓨터 게임이에요. 어른도 좋아하나 봐요, 컴퓨터 게임을. 그리고 어쩔 때는 부를 때 안 와요. 그리고 놀아줄 때 정말 잘 놀아줘요. 책도 잘 읽어주고요. 우리 동생은 2살 반이에요. 머리가 커서 오래오래 넘어질 때마다 머리만 황 부딪혀요. 그리고 어쩔 때는 웃게 만들고 머리를 당겨요. 그리고 따라하는 걸 정말 잘해요. 저는 바로 구로학교 다녀요. 그리고 스케이트랑 발레랑 수영을 다녀요. 남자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어서 남자들이 뽀뽀를 하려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신기로 보는 세상은 재미있고 신기합니다. 그래서 나만 사진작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동생 연희, 그리고 나 이렇게 4명입니다. 귀여운 동생 연희는 2살입니다. 우리는 어깨동무를 하고 텔레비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재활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구는 쓰레기가 됩니다. 쓰레기가 많아지면 지구가 더러워집니다. 우리는 무조건 다시 사랑해서 플라스틱, 물병, 쓰레기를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물이 더 깨끗해지고 사람들이 깨끗하고 환경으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재활용을 해요. 깨끗한 지구 만듭시다.
저는 환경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요즘은 환경 파괴와 오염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아름다운 초록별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홍수나 가뭄 같은 자연재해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오염, 토양오염, 수질오염은 우리의 먹거리를 오염시켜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도 환경을 보호하고 지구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물 한 방울, 종이 한 장 아껴 쓰기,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기, 냉장고 문 자주 열지 않기, 겨울에 내복 입기, 짧은 거리는 자전거를 타거나 걷기 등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도 아주 작은 일부터 실천하여 아름다운 지구의 지킴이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한국 문화에 대해 말을 하겠습니다. 한국 문화는 참 다양합니다. 제가 캐나다에 처음 왔을 때 캐나다의 문화가 지루하고 풍부함이 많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 삶이 지날수록 오히려 캐나다 문화가 그냥 정상적이고 한국 문화가 특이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한국, 아시안 나라들은 오랫동안 지속된 역사를 소유함으로써 설날, 명절 같은 문화가 세계 어느 나라보다 더 발달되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미국, 캐나다 같은 나라들이랑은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의 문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모든 문화들 중에 전 새해가 제일 그립습니다. 12월 31일 친척들과 할아버지, 할머니와 가족들과 모여서 12시에 TV에서 울리는 종소리를 더 이상 같이 못 듣는다는 게 참으로 아쉽습니다. 그리고 구정에 세배를 하면 용돈을 받는다는 게 신기했었습니다. 그땐 6살쯤밖에 안 됐던 나에겐 돈의 가치란 없었지만 뭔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흥미로웠습니다. 지금이라면 더 좋아했겠죠. 하지만 한국 문화들 중에서도 단점이 있습니다. 휴가날이 되면 친할머니, 외할머니네 집에 오랫동안 차를 타고 가는 게 싫었습니다. 특히 노는 날 엄마랑 할머니와 쇼핑 다니는 게 최악이었습니다.
저는 공으로 하는 여러 가지 운동을 좋아하는데 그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테니스입니다. 테니스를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아빠랑 많이 연습도 하고 더 많이 연습해서 주니어 테니스 대회에 나가서 트로피를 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조코비치와 나달이 호주 오픈 테니스 결승전을 보았습니다. 나달은 정말 빨랐지만 조코비치는 볼의 방향을 잘 조절하고 서브도 빠르게 잘 넣어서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한 조코비치의 트로피가 너무 멋있기도 하고 저도 크면 두 선수 같은 훌륭한 테니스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할 것입니다.
김치는 먼저 배추를 소금으로 절이고 고춧가루를 넣습니다. 김치는 종류도 많습니다. 물김치, 배추김치 등등 있습니다. 우리 엽찬 칠순 엽찬도 있고 역사도 있습니다. 미국의 역사는 200년이 됐는데 우리나라 역사는 5,000년입니다. 우리나라에 발명품도 많습니다. 측우기, 신기전 등등 있는데 거기서 대표적인 것이 온돌입니다. 온돌은 고래, 게자리, 굴뚝게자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래는 온기를 더 쉽게 통과하게 하고 그리고 게자리는 따뜻한 공기를 더 머무르게 합니다.
나에게는 동생이 두 명이 있는데 그 두 명은 나를 화나게 할 때도 있지만 재미있게 할 때도 있어요. 내 남동생은 5살인데 걔가 내 날마다 힘들게 해요. 내 뭔가를 할 때마다 걔가 내 방에 들어와서 놀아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동생에게 지금 내 뭘 하는 중이니까 다 하고 나서 놀아줄게 라고 하면 걔가 난리를 부려요. 그리고 나는 2살밖에 안 되는 아기인 여동생이 있는데 걔가 2달 전에나 문을 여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내 공부하는 중에 문을 여는 소리가 들리면 얼른 문으로 가서 그만둘 때까지 못 들어오게 해요. 한 번은 내 집에 없었을 때 내 여동생이 내 방에 들어가서 내 학교 책에다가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는 내 동생 둘이 서로 싸울 때도 있어요. 내 여동생이 내 남동생 장난감을 만지면 내 남동생이 때려요. 그래서 요즘에는 내 남동생이 내 방에서 노는데 내 여동생이 문을 열 수 있기 때문에 내 여동생이 방에 들어오면 내 남동생이랑 또 싸워요. 그래서 내가 알겠어요. 내 동생들이 서로 싫어해요. 이렇게 내 동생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데 내가 더 크니까 내가 어떻게 참아야겠지요. 내 얘기를 지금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